부동산을 투자할 때는요, 큰 대단지에 투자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수익성이 높은데요. 여기는요, 강남 최대 지식문화복합산업센터인 스카이폴리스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김미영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동안에 엄청 많은 분 돈 벌어주셨어요.
네, 제가 저를 만나신 분들은 돈을 좀 많이 버셨습니다.
<laughs> 오늘 제대로 된 물건을 만나시는데 여기는 강남 최대 지식문화복합산업센터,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뭐 그 쇼핑, 뭐 생활, 잠자는 것까지 모두 복합적으로 원스톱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복합 쇼핑몰이면서 또 일할 수 있는 복합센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냥 오피스텔, 그냥 상가가 아니고요.
네. 네.
국가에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땅을 내주고 짓게 한 건데요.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투자할 수 있는 아까 환금성이라 그랬잖아요.
네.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요즘에 아파트다, 오피스텔이다, 뭐 다 전매가 지금 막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전매가 가능하니까 환금성이 좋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갖고 있다가 금액이 오르면 금방 팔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착공이 되고 분양하기 전에도 내가 필요하면 돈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이런 부분들이 환금성이라는 부분이죠.
그게 바로 예, 전매죠.
전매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세제 혜택이 어마무시합니다.
직접 들어와서 분양을 받아서 사업을 하실 경우에요.
네.
재산세라든가 취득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취득세가요 50%나 감면이 되고요.
네.
소득세 50%, 취득세 최대 75%까지.
네, 요거 이제 창업하는 경우에.
창업하는 경우에 어쨌든 여기 들어와서 하실 경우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 들어오고 싶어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들어와서.
더더욱 좋은 건요, 평수가 엄청나게 넓다는 겁니다.
네.
최대 규모예요. 몇 평입니까?
그렇죠. 11,000평 대지가. 네.
아, 그러면 축구장이 약 2,000평 정도 돼요.
네.
그러면 축구장에 5개가 들어갈 수 있는.
그렇죠. 네.
와, <laughs> 이거 걸어서는 못 다니겠다.
<laughs> 어마무지하게. 예.
이 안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오죠?
그렇죠. 일단 네.
보시는 것처럼 기숙사도 있고 상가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저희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우리가 오피스텔부터 한번 상가동, 아니 사무실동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볼까요?
예, 옮겨보세요.
네.
63빌딩에 가보셨습니까? 엄청 큰 건물이죠. 거기에 면적의 2배입니다. 축구장 5개가 들어가는 면적에 알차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A동, B동, C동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네.
A동이 전실 남향 기숙사로 돼 있고요.
아, 멋지다.
네.
예.
그다음에 B동이 한강 조망을 끼고 있고요.
B동이
그다음에 C동이 있습니다. C동은 이제 기역자로 이렇게 양면에 한강 조망이 되죠.
오.
네.
예, 그러니까 한강 조망도 있지만 썬큰 광장이라고 광장 조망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이 안에 평수도 되게 다양하게 돼 있죠?
음. 네. 네. 네.
네.
일단 그 내측은 한 20평 전후로 해서 미니 그런 섹션 오피스로 나눠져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바깥쪽은 이제 조망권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한 30평에서 40평 전후로 나눠져 있습니다. 물론 전용 면적 기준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평수가 굉장히 크고요.
음. 음.
거기에 층고는 낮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어요. 주차장이 엄청나게 여유 있어요.
네. 주차장이 지금 법정 주차 대수의 200%거든요.
네. 아, 100%만 해도 되는데 법정 주차 대수 2배를 넘겼어요.
네. 그렇죠. 뭐,
그러면 뭐 내 쾌적한 것뿐만 아니라 누가 손님이 왔을 때도 또 나중에 상가를 하시는 분들도 좋겠어요.
음, 음. 그럼요. 네, 주말이나 뭐 이럴 때 손님들이 좀 많이 몰려오고 할 때도 충분한 그런 주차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면 저희가 직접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서 저희가 지금 모델하우스에 잘 돼 있거든요.
음,
그 안에 내부는 어떤지 층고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강변 스카이폴리스 사무실에, 미래 여러분의 사무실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음.
여기가 모델하우스인데요. 똑같이 이렇게 층고가 이렇게 높은 거죠.
그렇죠. 네.
상당히 높아요.
지금 요게 높이가 한 3.4m 정도 되거든요.
예. 아, 그럼 일반적인 아파트 기준으로 하면 한 2.4m 정도니까 1m가 더 높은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 거기에 인테리어 한 부분을 좀 뜯어내면 또 거기에 더 많은 확보가 되죠?
음. 그렇죠. 전체 그 천장, 층고가 한 4.3에서 4.5m 정도 되니까는요.
이야.
뜯어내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한 3분의 1가량은 복층으로 만드셔서 뭐 수납으로 사용을 하시든가 서류함을 정리하는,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밑에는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공간 활용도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지금 그만큼 평수가 넓어지는 셈이에요.
음.
지금 이 사무실이 몇 평짜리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까?
요거 35평, 저는 전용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네.
아, 전용 35평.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넓지.
음.
조망도 너무 좋아요. 천장이 높으니까 창문도 높아서 앞에 그 한강 view가 끝내주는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일하면 이제 창의력이 예, 마구마구 높아져서 네.
예. 그렇죠. 원래 천장이 높은 곳에 사람이 있으면 좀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회전이 잘 돼요.
네.
기분도 좋아지고. 그래서 도서관들은 다 천장을 높게 만들거든요.
음. 음, 음.
여기가 지식산업센터잖아요. 그러니까 천장고를 다 높게 만들어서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복층도 가능하니까요.
이야, 기가 막히네. 그럼 이거 얼마 정도예요? 35평 정도면?
이거 한 5억대 보시면 되세요.
5억대.
네.
한강 조망으로 5억대.
네.
그러면 최대 80%까지도 가능하니까 대출이 1억 초반대면 살 수도 있겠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1억 5천 이하에서 실투자금을 들여서 내 걸로 만드실 수가 있죠.
예. 그렇죠. 내 사무실을 쓰게 되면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감면 혜택도 받고 거기에 또 전매가 되니까 또 팔 수도 있고 수익도 나고 여기서 돈 벌어서 나갈 때 잘 팔리고 <laughs> 좋겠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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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럼요. 가만히 앉아서 내가 그냥 일만 하고 있었는데 그 일, 사업에 대한 어떤 수익 외에 이제 부동산 가치로도 최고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음. 네. 예.
네.
그러니까 수도권에 강남권에 보증금만 1억이 넘거든요, 사무실이.
음.
근데 그 금액이면 <laughs> 대출받아서 이렇게 멋진 내 사무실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음. <laughs> 네. 음.
그리고 여기 관리비도 그렇게 저렴하다면서요?
그렇죠. 서울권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뭐 열병합 발전소에서 냉난방을 모두 다 공급을 해주거든요.
네. 예. 음. 네네네.
예.
그럼 평당 얼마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평당 한 4,000원 정도?
아, 그거밖에 안 나와요?
네, 네.
거기에 또 주차 대수가 끝내줘요?
네. 주차 대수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200%니까는요.
예. 음. 네.
뭐 손님 오셨을 때나 아니면 여기에서 뭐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려고 레스토랑에 온다든가 할 때도 주차가 아주 편리합니다.
음. 음. 야, 그러니까 회의 같은 거 할 때 이제는 가지 마시고 오라 그러세요.
네.
주차도 편하고 또 지방에서 오시기도 좋잖아, 여기가.
음. 그럼요.
아유, 저기 이 도심으로 들어가려면 강남권만 들어가도 막 그냥 서울 와서 1시간이야.
복잡하고. 음.
근데 여기는 뭐 약간 외곽 쪽이니까 금방 또 중부고속도로에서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출퇴근도 역방향이어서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출근할 때 안 막히고 퇴근할 때 안 막히고 얘네들이 막히는구나.
음. 그렇죠.
<laughs> 여기가 나는 간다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나는 간다. <laughs> 네.
그럼 이게 35평을 봤는데 요거보다 좀 작은 평수 좀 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미니 오피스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미니 오피스입니다. 물론 인테리어는 해놓은 거예요. 뭐 이렇게 돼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꾸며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네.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저희가 해놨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 미니 오피스인데 좁아 보이지 않는 게요.
네.
층고가 높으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고 거기에 창문까지도 있고 테라스도 있어요.
네. 그렇죠. 테라스는 뭐 전실 다 서비스 면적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야, 그리고 여기는 또 워낙에 다 돼 있지 않습니까? 아, 뭐 집이다 아니면 숙소라든가 뭐 상가라든가 여기 다 돼 있으니까.
그렇죠. 네, 일하고 그다음에 뭐 쇼핑하고 먹고 취미생활하고 또 잠자면서 쉴 수 있는 곳.
음, 음, 네, 음.
네, 복합문화센터 네.
그 창업하실 분들은요, 여기서 시작하시면 되겠어요.
음.
재산세, 뭐 법인세, 취득세 이런 거 다 감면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취득세. 네.
굉장히 장기간 동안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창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돈 버셔서 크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먼저 이거 얼마인지를 좀 알아야지.
아, 이거요? 2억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진짜?
네.
2억밖에 안 해요?
네.
그러면 최대 80%까지 대출을 받는다면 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80%.
아, 네. 되실 것 같아요.
신용 좋아서. 그럼 얼마 하면 돼요, 나는?
<laughs> 그러면은 뭐 20%만 내 돈 준비하시면 되니까 뭐 4천만 원, 한 5천만 원 전후.
4천만 원대? 뭐 4천, 5천 사이로.
네. 네.
야, 이거를 내 걸로 보증금이 아니라 이걸로 내 걸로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음.
그러면 근데 똑같은 금액이라 하더라도 빨리 좋은 데를 잡아야 되죠.
그렇죠.
위치, 향 이런 거.
네. 네.
그런 건 책임져 줄 수 있습니까?
음. 그럼요.
네.
지금 오시면은 일단은 이제 청약하시는 기간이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뭐 내 입맛대로 좀 고르시려면은 바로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그 좋은 물건은 좀 이렇게 미리 잡아놓는 것도 있다 그러던데.
그거는 좀 비밀입니다.
<laughs> 잘해주실 거예요.
<laughs> 네.
돈 벌어주는 김미영 팀장님, 우리가 알고 지낸 게 20년이야.
네. 네.
제가 두 달 2년 만났으면 이런 얘기 안 해요.
네.
굉장히 성품도 좋으시고 제가 믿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왔어요.
네.
그래서 왔어요.
<laughs>
추천해드립니다. 김미영 팀장님, 여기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네, 돈 벌어드릴게요.
청약해놓고 나중에 취소해도 상관없어요.
네, 취소 안 하셨으면 좋겠지만 해도 그냥 다 전액 돌려드립니다.
그런 전액 돌려드리니까 일단 방문하셔서 김미영 팀장님을 만나셔서 충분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연락 주세요.
네.